삼월 이십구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점 영, n 플러스 오, A는 y축 위에 있고요. B는 n 플러스 사, 영, x축 위에 있을 때 자연수니까 n이 일부터 들어갈 거고요. 원 점 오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오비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질 건데 이 중에서 이 삼각형의 내부라고 했습니다. 내부는 경계에 들어가지 않을 거고 자, 정사각형 중에서 한 변의 길이가 일이고 꼭지점의 x, y 좌표는 모두 자연수에 들어가야 된대요. 그럼 영은 들어가지 않을 건데 이러한 상태의 정사각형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 첫 항부터 에이 원부터 팔 항까지 모두 더해라 라고 지시를 하고 있고요. 이런 격자점 문제는 일단 먼저 한, 하나씩 직접 확인을 해봐야지 규칙이 나오겠죠. 에이엔이 아니라 에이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에이 원이라는 건 A의 좌표가 영, n에 일을 넣으니까 육이 될 거고요. B의 좌표는 오, 영이 되겠죠. A의 좌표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요, 여기에 있고요. 여기가 육입니다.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 여기가 B의 좌표 오, 영이 되겠죠. 자, 이 안에서 이 삼각형 에이오비를 먼저 만들어낼 건데, 자, 이렇게 삼각형이 통과할 거거든요. 이런 상태로 갔을 때 내부에서 엑스, 와이 꼭지점 모두 자연수니까 영 축은 들어가지 않겠죠? 그럼 일단 한번 세볼 건데 여기 하나, 두 개 들어가죠. 두 개. 그리고 여기 또 하나. 이렇게 해서 몇 개가 나온다? 세 개가 나오죠. 그래서 에이 원은 우리가 에이 원은 일 플러스 이라고 쓰겠습니다. 이쪽에서 한 개, 이쪽에서 두 개가 나와서 일 플러스 이의 규칙을 만들어냈죠. 그럼 에이 투로 넘어가서 에이 투는 에이엔이 이가 되는 거니까 A의 좌표는 영 콤마 칠, 그리고 B의 좌표는 육 콤마 영이 되면서 방금 에이 원에서 했던 것보다 수가 하나씩 더 옆으로 커지겠죠? 그럼 이 점 하나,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이런 상황에서 자, 다시 한번 이렇게 격자점 할 때는 그래프를 좀 정확히 그릴 필요가 있고요. 다시 한번 개수 세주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 여기까지 나오죠. 세 개, 두 개, 한 개가 나오고 있어요. 한 번 정도만 더 해준다면 우리가 규칙을 완벽하게 추측해낼 수 있겠죠. A는 영 콤마 팔이 될 거고요. B는 칠 콤마 영이 돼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여기가 B가 되고요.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여기가 A가 돼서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예측했던 규칙이 맞나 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하나, 둘, 세 개. 두 개, 하나. 예측했던 게 맞네요. 일, 이, 삼, 사. 그러면 에이 원은 지금 현재 일 플러스 이였고요. 에이 투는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고요. 에이 삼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까지 가고 있어서 우리가 에이 팔은 일, 이, 삼, 사 거쳐서 어디까지? 자, 주의해야죠. 일일 때 이로 끝났으니까 구까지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는데, 자, 이걸 뭐 그냥 다 계산해도 되는데 일반항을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우리가 여기 에이케이 번째, 에이엔 번째라고 할까요? 에이엔 번째는 일, 이, 삼 어디까지 더한다? n 플러스 일까지 더하고 있는 거 맞죠? 그래서 자연수 합공식에서 우리가 n까지 더했을 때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라는 공식이 있으니까 간단히 해주면 이분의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가 되겠죠? 이 n자리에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니까. 자, 그럼 조금 더 간단하게 일반항을 만들어냈으니까 시그마 n은 일부터 팔 항까지 an 대신에 얘가 들어갈 거고요. 이분의 일 앞으로 빼주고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가 되고 이분의 일 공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n제곱. 자, 합공식 육분의 팔, 구, 팔, 이, 십육, 십칠 플러스 삼 곱하기 자연수의 합공식 이분의 팔, 구 플러스 팔이 십육까지 마무리해주면 여기에서 이분의 일도 안쪽으로 각각 분배해서 약분을 하도록 할게요. 이, 육, 팔, 구, 십칠 플러스 이 곱하기 이분의 삼, 팔, 구 플러스 바로 이분의 일과 십육 들어가주면 팔이 되고요. 이렇게 약분 사, 이, 삼, 한 번 더 이. 그래서 육 곱하기 십칠 플러스 이렇게 약분 들어가주면 여기는 구였죠. 육, 구, 오십사 플러스 팔이 되고요. 이 값 계산하면 이 값은 백이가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백십에 백육십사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겠죠.